안녕하세요, Jijoncoffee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 년 전에 합정에 카페를 만들면서 처음으로 했던 시그니처 음료 중에 하나인 너츠 크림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뭐 요즘도 꾸준히 많은 곳에서 하고 있는 음료 같아요. 저희는 한 이 년 전에 시그니처 음료에서 제외를 했는데요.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었고, 근데 그 당시에 이 레시피를 되게 공들여 개발했고, 제가 먼저 개발한 건 아니고 이미 많은 카페에서 그 당시에도 했, 하고 있었죠. 음, 그냥 썩히기에는 너무 아까운 레시피라 한번 공유해드리고 맛을 보려고 하는데요. 당시에 사용했던 식재료 말고 좀 새로운 식재료를 써보려고 다른 땅콩 버터를 구매했어요. 흔히 우리가 땅콩 관련된 음료 드셔보시면 다 이런 스타일의 땅콩 버터를 쓸 거예요. 뭐 땅콩을 갈아서, 예, 보통 기름이랑 섞어서 갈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. 여기도 이제 땅콩이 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. 거의 땅콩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거죠. 제가 오늘은 두 가지 땅콩 버터를 준비했는데요. 같은 브랜드인데 하나는 소프트라고 되어 있고 하나는 크런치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는 땅콩 알갱이 없는 버전, 하나는 땅콩 알갱이가 있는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어떤 차이가 있을지 뭐 그런 씹히는 식감 차이 정도겠죠? 그리고 중요한 식재료가 이 휘핑크림이에요. 먼저 그럼 우리 땅콩 크림을 바로 만들어 볼까요? 이 땅콩 크림을 만들 때는 크림 베이스가 동물성 휘핑크림을 쓸 건데요. 백 퍼센트 동물성 생크림을 쓰셔도 되고, 저희는 그런 동물성 생크림에다가 몇 가지 이제 첨가물이 들어간 휘핑크림을 사용을 할 거예요. 찐득한 느낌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. 휘핑크림 백 정도 넣었어요. 그리고 먼저 크런치 타임이라고 되어 있는 어... 우와, 벌써 땅콩이 한가득이야. 맛을 볼까요? 어, 땅콩이 볼래요? 와, 이게 아래는 버터고 위에 땅콩이 많이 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아래 버터층이랑 잘 섞어줘야 될 것 같고, 땅콩이 이렇게 많다고? 와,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실 땅콩잼에다가 많이 안 발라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외에서는 많이 먹죠? 칼로리 폭탄. <laughs> 십오 그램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풀어야 해요. 처음에 좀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
중요한 건 이 땅콩 버터가 크림이랑 아주 잘 섞이도록 풀어줘야 되는데 처음에 너무 센 휘핑을 해버리면 휘핑이 처지기 때문에 크림 컨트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제가 해봤던 바로는 그래서 처음에는 휘핑크림으로 안 녹이고 이렇게 그냥 바스푼으로 저어서 녹이고 있습니다. 이따가 이제 휘핑을 또 칠 거예요. 뭐 이 정도 이 땅콩 알갱이들이 좀 보이는 정도로 녹, 녹았어요. 네, 잡히나요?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른 하나도 만들게요. 얘는 이제 땅콩 알갱이가 없는 버전이죠. 뭐 또 맛을 한번, 근데 얘는 뭐 맛 보나마나죠 뭐. 음, 맛있어. 땅콩이 원래 안 짜잖아요. 얘는 짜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뭔가 짠맛이 가미된 그런 스타일의 크림이 만들어져요. 얘도 백에 십오 넣을 거고요. 십오. 그래서 얘도 녹여주시고요. 아니면 이렇게 뭐 천천히 녹이는 게 싫다 그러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. 먼저 크림을 반만, 그러니까 제가 백을 썼잖아요. 그러니까 오십 정도만 먼저 땅콩 십오랑 휘핑기로 저어서 빠르게 풀어주시고 그 위에 다시 크림을 오십을 넣어서 섞어주면은 어느 정도 질감이 잡혀있는 상태로 땅콩도 좀 풀려있는 상태가 돼요. 자, 어느 정도 이것도 저어줬고 이렇게 보면은 또 땅콩 질감이 똑같이 살아있어요. 네, 뭐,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제 이거를 제가 하나 안 넣었는데 설탕이 들어가야 돼요. 설탕을 십 그램씩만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휘핑기로 칠 거예요. 조금만 쳐도 띠해질 거예요. 다 치고 질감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여드리면 요런 정도의 좀 흐르는 듯한 띠한 점도를 지닌 질감으로 이렇게 <laughs> 이제 베이스가 됐고요. 얘도 마저 치고, 자, 두 개 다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우유 베이스를 하나 만들 건데 이 작은 잔을 사용해 볼 거예요. 작은 잔을 사용해 볼 거고 우유를 백씩 넣고요.
조금 더 이제 단맛을 강조하고 싶으시면 설탕 시럽 살짝 넣으셔도 돼요. 뭐 한 오 그램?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요. 여기다가 이제 얼음 두 개 넣고 만들어 볼게요. 자, 두 가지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 볼 텐데, 하나는 먼저 샷을 뽑을 거예요. 샷은 저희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음료 만들 때 일 대 일 사이즈로 추출을 하고요. 이렇게 해서 바로 자, 샷을 뽑았어요. 그래서 얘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, 처음에는 땅콩 알갱이가 없는 크림을 오십을 부어줘요. 샷을 위에다가 뿌려주는 스타일의 땅콩크림 라떼고요. 두 번째로는 여기다가 땅콩을 바로 넣어요. 땅콩잼을 아까 크런키 있는 거를 오십을 넣어주시고, 그리고 나서 샷을 바로 여기다 받아줄 거예요. 두 가지 타입의 땅콩크림 라떼가 나왔고요. 조금 비주얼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. 똑같이 우유 백에 얼음 두 개 넣고 샷을 일단 여기다 바로 받고요. 일단 기본 비주얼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다 그냥 바로 또 부어볼게요. 예전에 했던 방식은 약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좀 띠가 사방에 생기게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좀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봤어요.
이제 여기에다가 만약에 우리가 조금 더 비주얼적인 걸 챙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선택을 하시는 곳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림에다가 설탕 시럽 같은 걸 묻힌 다음에 땅콩 가루 혹은 땅콩을 좀 쪼개 놓은 청크 같은 것들을 사방에다가 발라놓는 형태로 해서 식감을 올려주는 형태로도 제공되는 걸 좀 많이 봤어요. 저는 이 상태로도 뭐 크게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. 그래서 맛을 보면 얘는 그 땅콩 알갱이가 들어있는 크림인데 어, 역시나 맛있어요. 땅콩도 씹히고. 사실 세 가지 제가 만드는 순서를 조금 다르게 해서 세 가지를 만들어 봤지만 맛이야 뭐 다 똑같이 전달되지 않겠어요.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. 음, 확실하게 씹히는 맛이 있다. 그리고 이게 약간 스무스 타입, 그러니까 땅콩 알갱이 없는 크림입니다. 음, 어우. 어떻게 보면 얘가 조금 더 그 땅콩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이 뭐랄까, 아까는 그 동일한 양의 땅콩 버터를 넣었을 때 그 안에 알갱이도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섞여서 녹은 게 조금 양이 다르지 않을까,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얘가 조금 더 꼬숩게 느껴져요. 아까 그 땅콩이 안 들어있는. 만약에 제가 다시 판매한다면 크런치가 아니라 스무스 타입, 그러니까 완벽하게 다 땅콩 버터인 형태의 제품으로 만들고 그 위에 만약에 그런 식감이 필요하다면 림에다 바르는 형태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어, 좋습니다. 요렇게 땅콩 크림 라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시그니처로 많은 곳에서 판매하고 있고 다른 식재료를 이용해서도 비슷한 스타일로 만들어낼 수 있겠죠. 요새 뭐 피스타치오도 유행하고 뭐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되면 피스타치오 이런 크림 라떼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제가 메뉴 너츠 크림 라떼를 선보여 봤는데요. 매장에서도 한번 판매해 보셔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시그니처 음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조금만 한번 각 매장에 맞게끔 변형해서 한번 판매해 보세요. 그럼 Jijon Coffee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